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도원차트에서 이찬원이 장민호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24일에 방송된 K스타 예능 프로그램 도원차트에서 이찬원은 알리고 싶은 명곡으로 2017년에 발매된 장민호의 연리지를 선택했는데요. MC 도경완이 왜 이 곡을 선택했냐고 묻자 이찬원은 이 노래가 2년 동안 제 통화 연결음이었다라며 장민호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이찬원은 연리지의 뜻을 설명하며 뿌리가 다른 나무가 서로 움켜 마치 한 나무처럼 자란다는 뜻이다라며 저와 장민호가 그런 관계다라고 말했는데요. 이찬원은 장민호 형님과 20년 가까운 나이 터울이지만 서로 많이 의지하고 또 유일하게 합동 콘서트를 했다. 제가 좀 힘든 일이 있어서 2시간, 3시간 전화해서 울어도 나의 응석을 다 받아줄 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찬원은 장민호와의 감동적인 추억을 이야기했는데요. 이찬원은 장민호 형님이 내 생일날 돈봉투 2개를 건넸다고 말해 도경완을 의아하게 했습니다. 이에 이찬원은 웃으며 장민호 형님이 멋지고 훌륭한 동생 낳아주신 어머니 아버지께 감사하다고 전해드리라고 했다며 장민호와의 훈훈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했습니다. 또한 도경완이 가장 의지 많이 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묻자 이찬원은 바로 장민호라고 대답해 두 사람의 끈끈한 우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장민호와 이찬원, 이찬원과 장민호 두 분의 멋진 우정 오래오래 계속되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